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건전하게 교육하는 보육제도. 그런데
어린이집에서 생후 십일 개월 된 영아가 숨지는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어린이집 차량 뒷좌석에서 네 살 어린이가 숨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철에 벌어진 통학 차량 사고는 충분히 예방이 가능했다는 점에서 안타까움이 더욱 컸는데요. 오늘도 어린이집으로 향하는 우리 아이, 정말 안전한 걸까요? 반복되는 어린이집 안전사고, 무엇이 문제일까요?
어린이집에서 발생하는 문제들, 어떤 개인의 실수나 개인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시스템적인 문제 같아요. 시스템이 그걸 정확하게 체크를 못 해주고 있고 지원을 못 해주고 있다고 보거든요.
말을 못하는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다른 관리 감독이 좀 강화돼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사고가 난다는 걸 대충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사고가 나기 전까지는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바꾸지를 않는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에 발표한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어린이집에서는 화상이나 식중독, 통학 차량 등 안전관리가 충분히 가능한 영역에서 여전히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매일 등하원 시 이용하는 통학 차량의 경우 자칫 사고로 목숨을 잃을 수 있어 철저한 안전관리가 필요한데요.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한낮. 야외에 두 시간가량 주차된 차량의 온도를 측정해보니 오십사 도. 그렇다면 차량 내부의 온도는 얼마나 될까요? 측정 결과 육십오 점 육 도. 밀폐된 차 안의 온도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높아지기 때문에 아이가 차 안에 갇힐 경우 돌이킬 수 없는 사고로 이어집니다. 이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슬리핑 차일드 체크, 즉 잠자는 아이 확인 시스템을 시행 중인데요. 운전자가 차량 내부 곳곳에 부착된 버튼을 눌러야 시동이 꺼지기 때문에 차 안에 남은 아이가 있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하자는 학부모들의 청원이 이어진 가운데 사회 곳곳에서 잠자는 아이 확인 장치 의무화를 위한 논의가 계속됐습니다.
한편 경기도 용인시에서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잠자는 아이 확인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어린이집에 도착한 차량에서 아이들이 모두 하차한 뒤 교사가 먼저 차 안을 살핍니다. 그런 다음 운전기사의 이 차 확인이 이어지는데요. 확인 작업이 끝나면 맨 뒷좌석 쪽에 부착된 엔에프씨 태그를 터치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차량 밖 사각지대까지 총 세 군데 태그에 터치를 해야 잠자는 아이 확인 완료.
엔에프씨 tagging이라 그래요. 차량이 모두 운행이 끝나면 운전기사가 차량 내에 있는 시스템에다가 tagging을 하고 차량 외부에 있는 시스템에다가 tagging을 해야지만 돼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차량 운행 종료 후 세 곳 중 한 곳은 엔에프씨 tagging을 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 분 뒤 일 분 간격으로 경고음이 울립니다.
이 시스템이 도입된 이후에는 세 명이 동시적으로 안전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동시에 세 명이 확인할 수 있다? 태그를 하지 않을 경우 원장과 교사, 운전기사의 휴대전화에 동시에 경고음이 울려 삼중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은 작년 십이월부터 경기도 용인시가 운영비 일억 원을 지원해 관내 이백여 대 통학버스에 무료로 설치 및 운영 중입니다.
그 어린이 갇힘 사고 예방은 그건 뭐 제일 중요한 거고 저희 실정에 꼭 맞는 시스템이고 꼭 바로 설치해야 되는 그런 중요성을 느꼈기 때문에 저희는 공동 수급, 수급에 동의하면서 함께 출발하게 됐습니다.
잠자는 아이 확인 시스템은 설치비 칠만 원과 월 만 원의 이용료가 발생하는데요. 현재 무료 시범 사업 중인 경기도 용인시에서는 지속적인 지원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또한 만약을 대비해 아이들이 자신의 위치를 알릴 수 있도록 특별한 교육도 진행 중인데요.
눌러서 소리를 내주는 거야. 그렇게 할 수 있지? 그렇지. 나 여기 있어요 라고 알려주는 거야. 저 지민이가 아직 안 내렸어요 라고.
성인과는 달리 힘이 약한 아이들을 위해 클락션을 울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교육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이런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부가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혹시라도 차 안에 있을지 모를 잠자는 아이 확인 장치와 등하원길 알림 서비스. 이를 뒷받침해줄 통학차량 안전관리 법과 제도는 더욱 철저하게 만들고 단 한 번이라도 아동학대가 발생하면 어린이집을 폐쇄할 수 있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등 관리 주체의 책임을 강화하는 한편, 보육교사가 아동을 대상으로 하지 말아야 할 구체적인 행위를 교육함으로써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보다 강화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사 한 명이 장시간 아동을 돌보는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보육지원체계 개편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차량에는 모두 잠자는 아이 방지할 시스템 도입하겠다고 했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차량하는 거나 어린이집 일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른들의 부주의로 다시는 어린 생명들이 그 빛을 잃지 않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철저한 안전관리가 필요합니다.